안녕하세요. 유명성 한옥연구소입니다. 제가 강화도 강화읍에 미용실을 인테리어 줬습니다. 2년 전에 인테리어한 미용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공기청정기가 있고요. 이렇게 머리 커트하고 파마하고 여기 미용 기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머리를 말려주고 이런저런 저는 잘 모르지만 이곳을 인테리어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줬습니다. 바닥은 에폭식으로 코팅을 했고요. 처음에 했을 때하고 지금 2년 뒤에 보니까 너무 중후한 맛도 나고 은은한 그 황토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강화읍에 있는 이끌림 미용실입니다. 제 친구 딸입니다. 유명한 헤어 디자이너한테 배워서 강화도에다가 이렇게 헤어샵을 만들었습니다. 이상 유명성 한옥연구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